따라서 이 사실은 성화라고 하는 것은, 성경적인 성화는 우리 안에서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하시도록 그냥 우리는 가만히 있는 이런 방식으로 성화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우리 지체를 죄에게는 내주지 않고 하나님께는 우리 지체를 내어드리는 이런 방식으로 성화가 이루어지는 것이다라고 사도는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사실을 통해서 또 몇 가지 성화의 원리들을 오늘 살필 텐데, 이렇게 사도가 13절에서 우리 지체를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라고 한 이 명령을 생각하면 사도가 성화에 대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몇 가지 교훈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성화에 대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생각은 성화를 우리 자신으로부터 출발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죄에 대항해서 싸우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많은 경우에 매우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나는 죄에 대해서 자주 실패하고 넘어진다. 어떻게 하면 이 넘어진 데서 일어설 수 있을까? 나는 상처받았고 이 싸움에서 지쳤다. 그래서 고통스럽다. 나한테는 쉼이 필요하고 이것을 뛰어넘는 어떤 신박한 어떤 가르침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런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실패하고 넘어지고 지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병원이나 어떤 진료소, 이런 진료소가 필요하고 이런 우리를 위로하고 달래주고 치료할 의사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 우리는 가집니다. 죄에 대해서 이겨보려고 분투하고 안간힘을 썼지만 쓰라린 패배를 당하고 불행해진 내가 여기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성화와 관련해서 너무 주관적인 그런 측면에서 성화를 접근하는 경향이 많아요. 로이드 존스는 오늘날 교회가 진료소나 병원과 같은 것을 너무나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오늘날 교회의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다라고 진단을 합니다. 우리가 영혼의 볼거리와 홍역 이런 병을 앓으면서 자신의 고통을 느끼고 자신에 대해서 말하고 자신의 기분과 주관적인 상태를 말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그는 그렇게 진단을 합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성화와 관련해서 여러분 주변에서 또는 여러분들이 이 죄에 대해 대항해서 싸우는 이 문제와 관련해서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정직하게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 시대에 태어나면 이 시대의 아들과 딸들이 되기 때문에 이 시대에서 통용되고 있는 그런 가르침들의 영향을 받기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성화를 우리 자신으로부터 출발했기 때문에 이렇게 그 일에 실패하고 넘어지고 연약한 지친 나 그런 위로가 필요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를 이런 우리를 지치고 넘어진 우리를 위로하고 치료하고 달래주는 그런 곳으로 생각을 합니다. 목사 할 일은 그런 지친 성도들을 위로하고 달래주는 이런 일을 하는 존재가 목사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성화는 우리 자신으로부터 출발해서는 안 됩니다. 즉 우리의 주관적인 현실로부터 출발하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그럼 어떤 관점에서 성화는 출발하고 생각해야 될까요? 그것은 여기서 지금 13절에서 온통 지금 사도가 사용하고 있는 용어들을 한번 보십시오. 불의의 무기, 의의 무기. 무기는 어떤 곳에서 쓰여지는 곳입니까? 전쟁터에서 쓰여지는 거예요. 성화를 하나님의 군대와 악의 군대와의 싸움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우리를 바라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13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장면은 하나님 어떤 하나의 전쟁터를 떠올리게 하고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무엘상 17장에 이스라엘 군대와 블레셋 군대가 40일 동안 대치하고 막 그 전쟁을 벌이고 있잖아요. 근데 그때 다윗이 먹을 것을 가지고 형들을 방문합니다. 그런데 그가 그 먹을 것을 가지고 블레셋 군대가 아니라 하나님의 군대인 이스라엘 군대로 가서 그거를 형들에게 주는 그런 것과 같은, 그뿐만 아니라 그 먹을 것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다윗이 직접 전쟁터에 참여하는 이것과 연결시켜서 성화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골리앗을 이겼죠, 다윗이. 그래서. 즉 사도가 성화와 관련해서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생각은 이거는 극렬한 전투가 벌어지는 전쟁터를 연상하면서 이 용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즉 세상과 육신과 마귀와 죄와 죄의 모든 불의한 이 악한 군대와 그리스도를 대장으로 한 하나님의 군대 사이에서 벌어지는 전쟁터에 먹을 것을 가지고 하는 다윗처럼 우리도 우리의 지체라고 하는 무기를 가지고 가서 다윗이 그 전쟁터에서 그냥 먹을 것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그 전쟁터에 자신이 참여하는 것처럼 이 악한 세력과 이 전쟁터에 우리가 가진 지체라고 하는 이 무기를 가지고 그 전쟁에 참여하는 것, 이게 성화라는 것입니다. 이 관점으로 우리가 성화를 바라볼 수 있어야 돼요.
그 전쟁터에서 우리가 우리의 지체라고 하는 무기를 죄에 내어줘서는 안 되죠. 다윗이 기껏 가지고 간 것을 블레셋 군대에 내어주는 것은 그걸 먹고 힘을 얻어서 이스라엘 군대를 해야 하는 그런 결과가 초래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무기를 그렇게 죄에게 드리지 말고 하나님께 의의 무기로 드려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지체라는 무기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에 속한 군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지체라고 하는 무기를 의의 군대의 왕이신 하나님께 드려서 죄를 대적하는 그 죄의 세력들을 물리치는 의의 무기로 사용하도록 우리의 지체를 내어드려야 되는 거예요. 즉 성화가 이루어지는 것은 진료소나 병원이 아니라 전쟁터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그 전쟁터에서 의사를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로이드존스 표현대로 전투의 베테랑인 특무상사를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어깨를 축 늘어뜨리고 어기적 어기적 걸어가는 신병이나 겁에 질려있는 이 병사들에게 호통을 치고 있는 이런 장면을 우리가 연상해야 되는 거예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막 포탄이 날아다니고 칼과 창에 막 부딪히고 이런 속에서 그 막 겁을 잔뜩 먹고 있는 이 병사들에게 막 호통을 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관점으로 이것을 들어보셔야 돼요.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아라. 너희 지체를 죄에게 내주지 말아라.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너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막 호통을 치고 있는 겁니다. 디모데에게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렇게 전쟁터에서 특무상사가 이 겁을 먹은 그 병사들에게 이렇게 막 호통을 치고 외치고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이런 장면을 우리 연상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무기라고 하는 전쟁 용어를 사용하는 것을 통해서 말이죠. 그래서 성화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악한 세력의 군대와 하나님의 의의 군대인 하나님의 군대 사이에서 우리가 벌이는 전쟁이라고 하는 이런 관점으로 성화를 봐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왕이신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의 군대의 군사로서 악의 군대를 대항해서 전쟁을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우리가 성화에 대해서 바라봐야 될 관점인 거예요.
성화와 관련해서 우리 마음의 가장 윗자리를 차지해야 되는 것이 있다라면 우리가 이렇게 왕이신 하나님의 군대 일원으로서 죄에 대해 싸우고 있는 군사라고 하는 생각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이 생각을 가질 때 우리는 무기력증에 빠지거나 우리의 개인적인 문제로 병적이고 깊은 침체에 빠진 채 악한 영들의 시험거리로 전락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군대의 한 일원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병적인 주관주의에 빠지는 것을 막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터를. 지금 뭐 우리나라도 전쟁의 위기가 있다, 뭐 부대에서 영정사진을 찍었다는 등 막 이런 소문이 있잖아요. 근데 전쟁이 벌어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전쟁이 벌어지면 뭐 수도 다 끊기겠죠. 전기 끊기겠죠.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 누리게 되는 게 모든 것, 편리한 것들, 이 모든 것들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속에서 뭐 반찬이 뭐 좋네, 좋네 또는 나쁘네 이런 얘기할 수가 없어요. 전쟁입니다. 전쟁. 우리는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는 거예요. 악한 이 세력과의. 성화를 기본적으로 그런 관점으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전쟁 중에는 물도 안 나오고 잘 씻지도 못하고 생활의 불편함이 한두 가지가 아닐 겁니다. 그런 속에서 뭐 사사로운 어떤 이런 것들에 우리의 시간과 많은 에너지를 쓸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생활을 이런 전쟁을 벌이는 것과 관련해서 한번 이 상상을 해보십시오. 그렇게 될 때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군대의 일원이라고 하는 생각을 가질 때 우리가 개인적으로 따로 신앙생활하는 건 역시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